있구나. 자, 다시 한번 반복되는 건 곱하기야. 곱하기. 이거 꼭 인지해. 그래서 A 도시가 있고 보통은 이거 가지고 많이 해서 아니 뭐 이거 할까요? 상의와 하의가 있어요. 상의가 뭐 생긴 건 이렇게 생겼지만 색깔이 다르던 어떤 옷은 색깔은 약간 달라요. 똑같은 건 아니야. 이렇게. 그 다음에 바지가 하의가 있어요. 반바지라고 하죠.
지호 취향 바지 안 입기.
어?
뭐라 했어?
똑같은 거 아니야.
지호 치마 입는 게 취향.
분명히 다르다는 거야. 그러면 한 벌을 입는 방법이 몇 가지냐?
아니, 네 취향이 치마라고.
근데 또 이제 이런 얘기하면 안 돼. 위에는 나 두 겹씩 입고요.
맞잖아 너.
밑에는 세 개씩 입어요. 이런 얘기하면 경우를 못 나눠.
근데 하의 팬티까지 포함된 거 아니야?
그냥 한 개씩 상식적으로. 어? 그럼 위에 입는 거 몇 가지야? 세 가지지.
네.
네.
그럼 얘 입을 때 할 수 있는 게 몇 개야? 네 개지.
네.
얘도 몇 개? 네 개. 얘도 몇 개? 네 개. 합이 얼마야? 그래서 12인데 이렇게 하는 걸 이렇게 하는 거야. 상의 경우를 세 가지다면 그때 마다마다 얘 몇 가지 와요? 네 가지 오고 몇 가지 개?
팬티가 상의는 아니잖아.
12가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렇지.
알았어? 이 곱하기의 등장이야.
그럼 하나 더 입는 거잖아.
어? 예를 들어서 한 번 더 해볼게. 왜?
아니, 시험이가.
왜? 여기다 바지를 그려놓으니까 이상해?
아니, 제가요 그 팬티까지 입는 거면 또 더 생기는 거 아니냐 지호한테 물어봤어요.
응. 아, 팬티도 해줘? 알았어.
아니, 지호 이렇게.
팬티, 삼각반츠, 삼각반츠 2, 빨간색, 노란색, 분홍색 반츠.
아, 진짜. 와, 지호가 저런 팬티 입으니까 끔찍하다.
왜 사각 팬티 입을 수도 있지 남자.
아, 사각 팬티도 있겠지.
아니, 안 입어.
자, 그럼 몇 가지야?
지호는 사각에다 핑크색.
이렇게 물어봤어. 몇 가지야? 자, 상의, 하의, 팬티 합쳐서 48가지라고.
48가지.
그랬더니 선생님 전 팬티는 3겹씩 입어요. 이런 거 안 된다고 했잖아. 아, 저는 안 입어요. 안 된다고. 무조건 입어야 되는 거야. 하나만.
지호야, 입고 다녀.
이게 전제 조건이야. 알았어?
나 입고 있는데. 아, 마음 더럽다 지호.
뭐라고?
<laughs> 입고 있대 진짜.
아.
자, A에서 C까지 가는 방법의 수 세도가 몇 가지일까요? 라고 물어봤어요. 그러면 이게 X, Y, Z고 이게 A, B, C, D, E예요.
힘들다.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는 세 가지고 여기서 여기까지는 다섯 가지인데 요 간 길마다마다 몇 가지?
다섯 가지. 다섯 가지.
다섯 개. 요거 간 길마다마다 몇 가지?
다섯 가지.
다섯 개. 그 똑같은 스케일이 반복이니까 얘는 3 곱하기 5 이래서 15가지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5, 2, 4, 30.
이해됐니?
네.
네.
자, 요거 됐고요. 자, 그러면 이 나누기는 지금은 못해요. 이 나누기가 좀 헷갈리는 거야. 그래서 곱하기의 가장 대표적인 게 A가 있고 B가 있고 C, D, E 5명이 있고요. 사람이 5명이 있고 의자가 5개가 이렇게 있어요. 단 앞에부터 순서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앉는 방법에서 몇 가지냐 이렇게 물어봤어. 그러면 여기 앉을 수 있는 가능성 몇 가지야?
5개.
5개죠. 그리고 인정을 하셔야 돼요. 얘가 앉았다고 치면. 이 사람 여기는 이제 앉을 수 있는 가능성 몇 가지예요?
네 가지.
4가지죠. 그러면 A도 앉고 C도 앉고 D도 앉고 E도 앉을 수 있으니까 4가지인데 그 중에 누가 앉았어요? A. 근데 그때 마다마다 B가 앉거나 C가 앉거나 그 방법은 동일해요. 그러니까 반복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4예요. 그 다음에 여기는요. 얘가 앉았으면 이제 여기 앉을 수 있는 게 몇 가지예요? 요 자리에 앉을 수 있는 거 3가지죠. 그 중에 D가 앉아서 이제 여기 앉을 수 있는 거 2가지, 1가지죠. 이해됐어요? 그러면 6명이 앉게 되면 어떻게 돼? 6, 5, 4, 3, 2, 1이죠. 10명이 앉으면 10, 9, 8, 7, 6, 5, 4, 3, 2, 1이에요. 100명이 앉으면요? 이런 게 100번이 반복되면? 그러면 얘를 계산했는데 너무 힘들어. 요것만 해도 120이야. 여기는 720이야. 이거는 362만 8,800이야. 이런 가지수가 나와. 그래서 할래?
안 할래요.
여기에는 규칙이 좀 있습니다. 어떤 규칙이 있어요? 반복성이 있죠?
네.
자연수네요. 그래서 얘를 기호화합니다. 이것도. 어떻게 기호화했어요?
5팩.
이렇게 얘기합니다. O factorial. 따라서 factorial. 계승이라고 하는 거야. 이거는 계산법이 아니고 표현법이야. 그냥 O factorial. 따라서 O factorial.
5 factorial 5 팩.
이거는 6 factorial. 이거는 7, 아니 10 factorial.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자, 그러면 n부터 n-1까지 해서 2 곱하기 1은 얘는 n factorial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시험 문제가 또 등장해. 어떤 놈을 했더니 24 factorial이야. 너 이거 r factorial 때 r이 얼마냐? 뭐 n도 상관없고. 그럼 어떻게 풀어? 어떻게 푼다? 어? 어떻게 풀어? 소인수분해로 푼다? No, 아닙니다. Factorial을 풀 때는 1부터 시작하는 거야. 1 안 나왔네? 2 안 나왔네? 어우씨. 뭐야? 24가 r factorial 때 r이 얼마냐 이렇게 물어봤어. 계산 안 되는 거는 물어봤네. 그 다음에 얼마야? 3. 아직도 안 나왔네? 4. 4인데요. 아시겠어요?
가, 안 가?
네.
네.
아,
안 가?
가요.
그냥 약속이야. 뭐 어려운 게 그냥 약속하자고. 어? 상혁이를 내가 그냥 너 이름이 왜 상혁이냐 물어봤냐? 와가지고 그냥 상혁인데요? 어 그래? 받아들이는 거지. 왜 쇠떡이냐? 아, 쇠떡이야. 새덕이냐? 그러면 아, 새덕이라고 불러주니까.
지우 너무 지워.
왜 새덕이가 됐는지 연유를 설명하여라.
엄마가 지우래.
뭐 설명하겠니?
어. 엄마가 지우라고.
아니야. 그냥 인정해주란 얘기야.
지우라고 지우라고?
이건 니네 이것도 인정했잖아. 더하기 빼기에서 이거 문제 삼은 사람 손 들어봐.
지우라고 지웠어 지우.
근데 틀리지 않니? 어? 더하라 할 때는 곱하고. 얼마나 아름다운 분이 계셨어요. 18분의 1. 곱했잖아요. 잘못했지 라고 안 하잖아. 18분의 1이래. 환장하겠어. 약속을 지키는 거야, 약속. 이걸 연산이라고 하는 거고. 그러니까 얘를 표현 기법이야. 그래서 요거를 읽을 때 factorial이라고 읽어요. 정확한 말은 factorial인데 그게 길어. 그래서 그냥 5 fac 그냥 해요. 뭘 패는지 몰라도 5 fac, 6 fac, 10 fac 그냥 fac. 얼굴 팩.
하하하하.
<laughs> 저 웃음소리 뭐야?
알겠어? 요거까지가 다음 시간에 할 거야. 그리고 factorial 등장이고 등장한 이유는 아, 반복성 때문에 그렇구나. 그리고 이렇게 써주는 게 맞아.
학교에서 아무튼
그래서 결론 이제 얘기할게. 니네가 이걸 배워. PC, personal computer죠? PC 배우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P가 permutation이라고 해요. 따라서 permutation, combination.
Permutation, combination.
Combination이 뭐야? Combination 피자 조합이에요. 조합. 네, 조합이라는 뜻이야. P는 이제 personal이 아니야. Personal computer. 이제 PC 한 거고. 이게 처음엔 1번이 했다가 모든 권한을 얘한테 이양을 해줍니다.
몰라?
그래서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A가 바꾸고 싶어.
이걸 기호로 만들 거니까 기호로 만든다는 얘기는 좀 편하려고 기호로 만드는 거야.
그냥 이거 이렇게 정수가 되는
알겠지?
네.
그래서 다시 한번 경우를 나눌 때 factorial. 숙제는 무리함수편만 해갖고 오면 돼. 박연.
지금 안 찍고 있는 거 아닌가?
찍고 있어.
끊어주세요. 끊었어?
쌤 이거 영상.